상해를 아는 언니들, 애터미를 아는 언니들,
중국을 아는 언니들, 중국 애터미를 아는 언니들, 아는 언니들이에요.
아는 언니들이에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기는 홍교 공항이고요. 어, 지금 중국은 코로나가 굉장히 많이 안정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비행기 타보면은 알겠지만은 이제 국내에서는 사람들이 일단 격리가 없으니까 자유롭게 움직이죠. 최근에 이제 운남성이라고 남쪽에서 이제, 어, 확진자 나오면서 잠깐 시끄러웠는데 그 외에는 국내는 자유롭게 활발하게 다니고 있습니다.
네, 안심하고 다니셔도 됩니다. 아니, 한국에서 오실 때 격리만 안 하면 정말 너무 좋겠는데, 그쵸?
그렇죠. 그렇죠. 격리 때문에 움직이기가 힘들죠.
네. 음. 자, 움직이실 때 많이 움직이는 방향으로 저희는 일단은 어, 잡았습니다.
음. 음. 아니, 최근에 보면은 우리 이제 이미아오 많이 맞잖아요. 이제 그 백신을 많이 맞아요.
백신, 백신.
<laughs> 백신 많이 맞으니까 앞으로는 더 활발해질 것 같아요.
백신.
여행업도 지금 들썩들썩하고 하는 거 보면
네네네. 지금 중국은 백신 맞는 그 일억 명 정도가 이제 이미 맞았다고.
일억 정도가 이미, 예, 이미 맞아서 맞는데 겁을 안 내더라고요.
음. 네네네.
네, 아무튼 저희는 올해 이제 움직일 수 있을 때 많이 파트너들 찾아가기. 네. 아, 저희가 청도에 도착해서 처음 온 것은 정양취라는 곳, 청도의 북쪽에 있는, 원래는 여기가 지금 의류 매장이거든요. 지금 가입한 지 오 개월 정도 되신 저희 사장님이 계셔서 오늘 왔습니다. 의류점에서 어떻게 애터미를 더 잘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시작해서
动结束的，
哦，
是有点震震的，是不是？
对对对。
哎，对对，
蓝色跟红色的话五分钟，呃，这个还有紫色，白跟紫色的话两分钟。
哦，对，然后在额头上你会觉得有点刺刺的，对吧？
有些仪器的话，这个仪器只能带哪个产品固定的吗？
因为额头上比较这个，嗯。
但是呃，这个仪器的话，哪个产品都会，你哎，就是都会有导入的功效，能做到。 어, 오늘 이브닝 케어 마지막 단계 peel off 마스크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되겠네요.
对，一次性的奖品，
奖品是什么？
어, 저는 오늘 제 파트너 짱미 사장님하고 같이 지금 이동 중에 계속 있고요.
奖品是两样，一个是呃基础基础四件套，基 础六件套，然后再加上一个清洁四件套，
그리고 낮에 회사에 대해서 또 공부 좀 하고, 어, 제품 체험하고 식사하고서 지금
哦，那五百九加两百四，等于是八 百四，八百三，对，等于加起来都是
一千块钱 了吗？
보상 플랜에
对对，
差不 多吧，是不是？
대해서 자세히 모르니까, 왜냐면 그동안은 계속 온라인에서 접촉을 했으니까 지금 보상 플랜에 대해서 더 깊이 좀 설명하고, 그리고 어, 다음, 다음 달에 있을 이제 계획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하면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对吧？反正 是这个， 呃，好像我不知道这个是两套还是这个是这 样两家，反 正都大差不差，就这个啊。每次的话就有可能不太一样， 哦，但是大差不差， 就是不知 道是这个是两 件两套，对
哦，对，那个表格我 有。
토론 중에 있습니다.
对，就是就是有这么我。
那个兰州，哎，兰州那个什么，甘肃省的兰州是个大的，兰州下面啊，天水下面清水，反正一个很小的城市，已经都开发的呀，做的很好呀，以为很多人都不知道，没有呢。
哦，兰州，哦，兰州，哦，兰州兰州拉面那个兰州。哦，
好像它是那个榆榆榆树的那个方向，
우리 어제 청도 일정
对 对对，就是那个
是吧？
마치고 어, 옌타이에 있는 라이조, 라이조라는 곳에 왔어요.
花。
와서 우리 파트너분들하고 같이 지금 일단 점심 식사하고 오후에 경소상 미팅 들어갑니다. 어쩜 이렇게 가는 데마다 항상 그렇게 많이 다니고 그렇게 많이 먹어봐도 새로운 음식들이 끊이지 않고. 산동성 일정 잘 진행하고 있습니다. 청도, 연태. 오늘 우리 아침에 일곱 시에 지금 장거리 버스 탔는데요. 세 시간 후에는 빙조시에 즈보, 즈보에 가서 어, 즈보 시장하고 또 보싱 우리 지금 일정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도 기대하면서 파이팅입니다. 제제 파이팅!
Hi, hello.
Hello. 아, 오늘 우리 샵에 와서 정말 멋진 샵 잘 봤는데요. 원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Hello，我是来自中国山东的，我叫贝林，很高兴认识大家。
반갑습니다.
对，选哪一个？
哦，是吗？啊，我来就是拍我的账。啊，我是呃智慧，人人需要智慧，人呃智慧，呃福慧。
对，智慧财富，哦，对，嗯，好的，来，
好，啊，这个是第一次来的客人。
我们亲善的一个文化理念啊，和一个服务理念。嗯，那这一面呢，这面这一面是我们的一个股东墙啊。那天天老师就是我们的创始人，在那边啊，是我们天天老师，之前也都有认识是吧？
啊，我跟玲玲老师认识是吧？
啊
但是跟他联系过好多次，啊，刚开始的时候，哦，我们是一个
啊啊！你皮肤好好呀，真的。
专注做化妆品很多。
已经老了，老，已经老了。
我很羡慕。然后你看他们呢，呃，其实以前都是一些。
아, 저희 이번 삼 박 사 일 일정 마치고 지금 호텔에서 잠깐 시간을 내서 마무리하는 시간 같습니다.
음,
어, 상해 홍교공항을 출발을 해서 그때 목요일 날 출발해서 어, 청도? 어, 청도 가서 그 다음에 연태 간 다음에 여기에는 지금 즈보라고 하는데요. 즈보에 도착해서 중간에 또, 어, 우리 빙조, 빙조시 그러니까는, 어, 보싱까지 해서 네 군데 다 들려서 왔습니다.
음, 음.
아, 이번에 일정 가운데 어땠어요? 응?
아, 오늘 이번 일정이 그동안 출장을 많이 다니긴 했지만 이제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한동안 많이 못 다니기도 했잖아요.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좀 다녀본 출장 일정 중에서는 굉장히 보람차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정말 우리 세 명이 지금 움직였는데 어떻게 보면은 각자의 다른 시장을 가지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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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청도에 처음 갔더니 거기 이제 의류 매장.
음,
그분은 원래 이월 달에 등록이 되신 분이었어요.
음, 음,
이월 달에 등록을 했는데 계속 온라인상에서만 만났죠.
음, 음,
오프라인에서는 처음이었고, 연태 같은 경우는 라이조, 연태에서 이제 라이조라는 곳에 가서 우리 경소상 회의를 했어요.
음, 음,
일곱 명이 모였는데 그중에 한 명만 오프라인에서 계속 만났고 나머지 여섯 분 같은 경우는 정말 처음으로.
음, 음,
근데 온라인도 잘 참여를 안 하다 보니까는 처음 뵙는 분이 많았죠.
음,
그리고 거기에서 다양한 직업도 이제 주부들도 있고 해서 야, 정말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여기 두 군데를 갔다가, 어, 왜냐면은 연태같이 그 라이조 분들은 이미 작년 사월 달에 가입하신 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음. 음. 음, 음.
그렇게 가입을 해놨는데 어찌할 바를 몰라서 방향성을 잃고, 야, 진짜 하기 힘들다.
음. 음.
너무 힘들다.
음. 음.
<laughs> 이제 청도에 특히 이제 의류, 어, 업을 하시는 분은 임신 지금 팔 개월째거든요.
음.
임신 팔 개월째다 보니까 내가 혼자서 멀리 떨어져서 상해에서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음.
그래서 방향성을 잃어가고 있는 상태였죠.
음. 음, 근데 이제 그 친구 같은 경우는 가입한 지도 얼마 안 된 친구인데 굉장히 의욕적이고 막 그 열심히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굴뚝 같았는데 이제 스폰서들이 그거를 지원을 잘 못 해주니까 저희는 이제 굉장히 먼 스폰서잖아요.
음. 그렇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온 김에 이제 같이 만나서 미팅도 하고 했는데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음. 그렇죠. 만약에 이번에 우리가 이 산동성을 방문하지 않았더라고 한다면 일단 두 팀은 없어지는 거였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팀들이 그냥 한두 명이 아니거든요.
음, 음,
그리고 짧게 있다 하더라도 아, 난 지금 이렇게 의류 매장만 해서 벌 게 아니라 듣자 하니 애터미가 괜찮다 하던데 뭐 열심히 했지만은 반 맞는 게 없잖아요.
음, 음, 음,
한 번 맞을 때마다 삼백팔십오 원, 지금 삼백팔십오 원 나오잖아요.
음, 음, 음,
그걸 내가 두 달 동안 뭐 찌꼼해가지고 의미 없다 이거죠.
음, 음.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 근데 그때 마침 이게 만약에 해결이 안 된다고 하면 난 굳이 이걸 할 의미가 없다라고 하는 상태에서 어, 진짜 아, 정말 너무 다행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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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생각을 얼마나 했는지, 얼마나 했는지.
그러니까 삼백팔십오 원 벌자고 내가 이걸 해야 돼?
어. <laughs>
막 이런 느낌? 어, 그랬는데 저희가 와서 이제 비전 제시를 하고 직급 도전 얘기를 하고 하니까 그러면 직급을 빨리 가, 가야겠다.
음. 음. 음.
이제 이런 계획들을 세웠죠. 음,
근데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다 해야 되는 건 알아. 아, 해야 된대.
음, 음,
뭔가를 해야 되는데 무엇을 어떻게, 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그 방법들을 모르고 그러면은 뭐 몇 개월 후에 어떻게 어떻게 그럼 그 중간에 한, 그러니까 하나하나 스텝을 어떻게 밟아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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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너무 이론상으로 뭐 에이코를 해라 뭐 해라 그러는데 혼자서 그거 하기 쉽지 않잖아요. 팀이 없는 상태에서.
맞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저희는 너무 많은 파트너들을 대하다 보니까 당연히 알겠거니라고 지나가는 경향이 있었는데 정말 성공의 팔 단계도 모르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제 뭐 명단 작성 안 하고 이런 상태였죠.
음. <laughs> 음. 맞아요. 음. 음.
음.
경수상인데 자기의 피비를 못 봐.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laughs> 그렇게.
어, 실무도 하나도 모르고.
근데 너무 희한한 게 뭐 이게 제가 그분 걸 열어서 봤잖아요.
음. 음.
그랬더니 본인 피비가 육십오만이 넘었어요. 본인 피비가 육십오만이 넘었는데도 계속 자기 걸로만 사고 있는 거야.
아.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거죠. 그래서 막연하게 듣긴 들었지만 내가 이거를 어떻게 현금으로 받아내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그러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번에 실질적인 일을 제일 많이 한 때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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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희도 어떻게 보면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못 움직이면서 내공이 좀 쌓인 것 같지 않나요?
음. 그렇죠.
<laughs> 음.
이제, 이제 그동안은 이제 이론상으로만 내공을 쌓았다 그러면 지금은 이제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배우는 어떤 그런 경험?
음. 음.
이런 것들이 더 큰 공부가 되는 것 같아요.
음.
우리가 이제 그 다음에 온 곳은 즈보라는 곳이에요.
음, 음,
즈보가 가까운 줄 알았는데 연태의 어, 라이조 그쪽에서 출발해서 오니까 아침에 장거리 버스, 우리 보통 이제 고속버스라고 얘기하는데 세 시간 반 정도 타고 왔죠.
음,
와서 여기 와서 또 우리 짱리 사장님, 우리 파트너분 여기서 recruiting 하느라고 미팅을 하고 저하고 또 우리 어, 제제는 <laughs> 보싱이라는 데를 갔어요.
음, 음,
보싱. 보싱은 어, 즈보에서 한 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서 저희가 갔는데 어, 피부관리 샵 어, 고급, 아주 최고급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저는 저도 피부관리 쪽에 오랫동안 어, 어, 종사하고 있었지만 이렇게 고급스러운 샵은 처음 봤어요.
음. 그쵸.
정말 처음 봤어요.
놀랍더라고요.
예.
어, 샵이 두 개, 두 개를 간데,
중국이 스케일이 커도 커도 이렇게 크구나. 정말 깜짝 놀랐어요.
어, 샵을 저희가 두 곳을 방문했어요.
음,
이 샵을 알게 된 계기는 실제로 저희 원래 제가 했던 자체 브랜드를 사용하는 샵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뭐 그분들을 만날 리가 없죠.
음,
오히려 거기에 있는 그 원장님들이 저희 상해에 있는 사무실에 와서 예전에 교육받고 저희 제품을 계속 이제 받아서 쓰다 보니까 여러 차례 그냥 직원들이 저희 사무실에 와서 교육실 와서 교육을 받고 간 상태였는데 방문을 한 건 처음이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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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렇죠.
애터미를 권유하기 위해서 이제 권하기 위해서 오, 오게 됐어요.
음,
왜냐면 전화상으로 그리고 이제 온라인상으로 이제 계속 이게 소통을 했지만 전혀 관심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가장 문제는 샵에서 우리 제품을 쓴 이게 사용하게 됐을 때 차액이 이제 발생이 없, 없잖아.
음. 맞아요.
차액이 없다.
예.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곽영 상품, 그러니까는 어 과징, 어, 저기 직구 상태에 들어가는 전혀 아예 뭐 소비자 가격이 따로 없고 가격이 하나다 보니까 백 퍼센트 가격 하나, 아니면 일반 무역을 한다 그래도 아주 적은 차액이 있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 가져 하지 않아요.
음. 과징, 음. 해외 직구 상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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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음,
일반 우리가 보통 샵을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차액이 있어야지만 어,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런데 보니까 관심을 안 가져서 방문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 어, 제품 뭐 설명도 하고 보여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데모를 이제 갖다 해드렸죠.
음, 음, 음. 음.
직접 얼굴에다가 해드렸으니까 반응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이제 미용업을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그 마진이 없는 것에 대한 어떤 한계점에 부딪혔었잖아요, 항상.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극복하는 게 저희의 핵심이었어요.
예, 예, 맞아요.
근데 그게 쉽지 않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어떻게 해도 그냥 왜냐하면 제가 서비스를 이렇게 하나 했을 때 한 시간 반을 고객한테 하잖아요.
음, 음,
한 시간 반 고객한테 했는데 그걸 벌기 위해서 하는 거는 미용원이 별로 원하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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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보통 샵에서는 하고 제품이 좋아서 사가기도 해야 되고 그 사가는 데서 차익이 많이 발생해 줘야 되는데 그게 없어서 그런데 이번에 정말로 실제적인 일이 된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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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의논하고 소통하면서 제품이 이렇게 좋은데 사용해 봐라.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해서 돈을 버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대안을 제시할 수 있어서 정말 최고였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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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맞아요.
그죠? 음.
일단은 어, 샵을 운영하는 어떤 사장님들이다 보니까 마인드적인 면에서 받아들이는 게 조금 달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래요. 맞아요.
일반적으로 주부들하고는 좀 개념이 많이 다르잖아요.
그동안 우리가 recruiting 하면서 일반, 그러니까, 어, 뭐 이제 부업자들이나 아니면 주부들이나 전업을 한다 하더라도 주부들이나 그러면 얘기하고 그들을 갖다가 이해시키고 설득시키는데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렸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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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한다 하더라도 어떤 적극성에 있어서는 한계점이 많았었거든요.
음,
근데 자기 샵을 경영하는 사람들이다 보니까 이 마인드 자체가
음,
음, 음.
다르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사업으로 바라보니까 굉장히 뭐라 그럴까, 좀 비전 제시를 좀 잘 해주면 뭔가 받아들이는 게 다르다.
굉장히 주동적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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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이제 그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그 거부감이 있는 분들은 물론 좀 그 벽을 깨기가 힘들겠지만 그래도 미용샵을 하시는 분들은 네트워크가 많이 거쳐 지나가는 데가 또 미용샵이잖아요.
특히 중국은. 어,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떤 애터미의 장점과 이런 거를 좀 잘 부각시켜서 비전 제시를 하면은 어, 마음을 좀 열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희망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이번에.
음. 음. 근데 우리가 오늘 샵을 방문한 게 처음은 아니에요.
음,
우리 상해에 있으면서도 이우라고 하는 곳에도 지난주에 다녀왔었는데 거기 같은 경우도 우리가 보통 양성관이라 그래가지고 몸, 우리나라 말 양성관 뭐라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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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바디 케어 하는 데죠, 아무튼.
케어. 어, 어, 그쪽으로 이제 가, 이제 가서 봤는데
음. <laughs> 양성관. 아, 이게 한국말이 어려- 어려워요.
어, 그래서 거기를 가서 보면서 그쪽하고 이미 소통을 하루 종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 음, 음, 음,
그거 그러니까 여러 차례 경험을 통해서 아, 샵에서 이거를 드리고 싶어 하더라도 애터미를 했을 때 어떻게 이 접목시킬 수 있는 이 키를 찾아야 되는지 그게 저희 핵심이었는데 어, 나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접촉을 많이 하고 들어보고 그들하고 소통하는 가운데 있어서 그 안에서 대안을 찾아낼 수가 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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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아, 정말 값진 시간이었죠.
저는 요번에 데모를 이제 좀 많이 떴잖아요. 근데 이제 데모를 뜨면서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중국 사람들은 트러블 나는 거 되게 싫어해요.
음, 음, 음. 음, 그렇죠.
민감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보습에 대한 개념이 좀 한국 사람들하고 많이 다른데 그 시너지 앰플 중에 아직 어, 중국은 종합으로만 들어와 있지 이제 단독으로 팔, 뭐 영 번만 일 번만 이렇게 단독으로는 안 들어와 있잖아요.
음, 음, 음.
근데 영 번의 어떤 반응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 일단은 보습.
그래서 영 번만 찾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종합으로 돼 있다 보니까 이게 다 저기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종합으로 했을 때 약간 비타민이나 이런 거에 대한 트러블을 조금 걱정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이제 약간 좀 그 느낌이 약간 좀 이렇게 그 흡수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약간 좀 남아있는 듯한 느낌도 있잖아요.
음, 음, 음.
다른 이제 일 번부터 삼 번까지는. 그러니까 그런 느낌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영 번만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아무래도 피부 트러블 없는 것 자체가, 어,
그니까, 그니까, 예. 그래서 되게 안전한 거, 어.
음,
그래서 영 번이 좀 빨리 들어왔으면 좋겠다.
음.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아니, 이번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면서 굉장히 다양했잖아요. 첫 번째는 의류 매장을 하시는 분이었고, 두 번째는 그분이 이제 사업을 하시는 분인데 그분들의 경수상들이 주부부터 해서 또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계셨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여기서 이제 우리 세 번째 우리 짱리 사장님 같은 경우는 recruiting이기 때문에 사업하시는 분을 따로 만난 거고, 저희 같은 경우는 미용원을 방문한, 그러니까 미용원, <laughs> 피부관리 샵, <laughs> 어, 스파를 갖다 방문했는데, 앞으로 이 샵을 대상으로 해서 저희의 장점을, 강점을 많이 어, 발휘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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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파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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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예, 예.
예, 앞으로 어, 저희
그동안 저희가 고민했던 부분이 어, 몇 군데 이제 스파관을 방문하면서 약간 좀 해결이 된 저희가 키를 찾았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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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아무튼 좋은 결과가, 어, 있, 있는, 어, 요번에는 정말 좋은 결실을 맺었던, 어, 출장이었던, 어, 같아요.
그렇죠. 알차, 알찬 거. <laughs> 아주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음. 음.
근데 애터미 일이 배우면서, 어, 배우니까 계속 배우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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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우면서 또 나와서 행동하면서 우리가 그 전에 상해에서도 계속 열심히 일을 한다고 했지만은 나와서 보는 세계는 또 다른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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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중국말로 开开眼界라 그러는데 이 시야를 넓히는 시간, 어, 이 시간들을 우리 사업자분들이 많이 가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음.
답은 현장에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어유, 답은 현장에 있습니다.
네네네네. 발로 뛰셔야 됩니다.
왜 우리, 왜 중국, 우리 오늘도 경수상 회의하면서 그 얘기했잖아요.
음.
成功不是说出来的，就是做出来的， 是吧?
네. 음, 네. 음,
성공은 말로 만들어, 말로 이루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행동으로 만들어내는 것이라고는 그 말 했는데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음, 네.
네.
저희가 오늘 늦은 시간이지만 지금 열 시가 넘은 시간이거든요.
<laughs> 어, 우리 내일.
오늘 이 마무리를 안 하면 내일 또 이제 일정상 너무 바쁜 일정이 있어서, 어, 유튜브를 찍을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호텔에서 잠깐 짬을 냈습니다.
<laughs> 네. 네. 음, 우리 유튜브 보시면서 중국 사업하면서 나의 파트너 뭐 이런 업에 있거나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저희한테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음, 음. 네네네네. 질문도 올려주시고요.
네. 네.
아무튼 좋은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